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하나님 나라의 의무를 가지고 이전까지 세상 기준에 맞춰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복음을 가진 자의 이 기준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이어서 이 오늘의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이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눔으로 예수님을 깊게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예수님의 마음을 이 마음속에 받아들임으로 시작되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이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많은, 너무나도 많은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포장하기도 하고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마음속에서 외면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나의 삶 가운데 항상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시고 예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본문 육 절을 보시면 이 예수님의 마음에 대한 설명이 시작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여기서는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라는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서 동일한 위치를 가지신 완전한 신, 신이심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과 동등한 입장에서 내려오셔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본문 칠 절에 보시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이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셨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자기의 모든 것을 비워내시고 그리고 종으로서 우리에게 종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권리들을 다 포기하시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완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는 그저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보듯이 하늘에 있던 신들이 이 사람의 모양으로 내려와서 그 신의 모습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이 생활하는 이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철저하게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고 정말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비워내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것입니다. 여기서 비우다라는 의미의 헬라어 케노시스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자의적으로 비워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내려오신 것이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셔서 주님께서 그 일을 기꺼이 감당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원하셔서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 그 하늘 보좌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비워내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내려오셔서도 수많은 낮아지심과 그리고 이 비워냄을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여러분들 어디에 오셨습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방이 없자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말이 먹이를 먹는 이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마구간을 생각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동물들의 분변으로 인해서 냄새가 나고 불편하고 사람들이 오래 있을 만한 공간이 전혀 아닙니다. 게다가 이 말 구유가 어떤 곳입니까? 말이 먹이를 먹는 곳이며 거기가 깨끗하기는커녕 말이 먹이를 먹다가 남겨놓은 찌꺼기들로 인해서 굉장히 더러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유에서도 그 쩌든 냄새가 났을 것입니다. 세상 그 누가 마구간에서 그리고 말 구유에 아이를 낳게 하겠습니까? 부모라면 누구라도 그런 곳에서는 아이를 낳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철저한 낮아지심으로 인해서 가장 낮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마구간과 같이 더럽고 냄새나고 누추한 나의 이 마음 속에 함께 살아가시기 위해서 나의 마음의 상태와는 상관없이 나의 마음이 얼마나 더러운지는 개의치 않으시고 그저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마구간과 같이 말구유와 같이 이 더러운 나의 마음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입니까? 이 예수님의 또 한 가지 낮아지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사건입니다. 이 이스라엘 지역은 땅이 건조하기 때문에 흙먼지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신발은 이 샌들과 같이, 우리나라에서 보는 샌들과 같이 이 곳곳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통풍이 잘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다녀오면 이 흙먼지들이 발 사이사이에 굉장히 많이 껴서 이 집에 들어가기 전에, 그리고 누군가의 집에 손님으로 가게 되면 이제 거기에 물을 담아놓는 이 항아리가 있어서 하인들이 나와서 먼저 그 들어오는 사람의 주인의 발을 씻겨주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라는 의미는 그 종이 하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그냥 그 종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나를 씻겨주는 사람 정도로 인지했던 그 시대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그 제자들에게 이는 정말 엄청난 의미였습니다. 자기들이 다른 집에 손님으로 갔을 때 하인들이 나와서 그 자기의 발을 씻겨주던 그 모습을 제자들은 기억했습니다. 근데 자기의 스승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께서 자기들의 이 발을 씻겨주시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제자들은 엄청난 충격과 그리고 당혹감으로 몸둘 바를 몰랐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시지만 항상 이 예수님이 계신 장소는 낮은 자들이 위치한 자리입니다. 소외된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셨고 그들의 대, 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을 배척하고 이 무시하던, 유대인들이 배척하고 무시했던 이 사마리아 지방으로 예수님은 그 길을 일부러 지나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길로 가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먼 길을 가도 그 사마리아 지방에 발을 이렇게 넣는 것도 싫어해서 먼 길로 돌아가는 길이 바로 그 사마리아로 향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로마의 앞잡이라며 아는 체도 하지 않던 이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 이 초대를 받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문둥병자들과 만나고 그리고 그 문둥병자들을 치료해 주셨고, 예수님은 항상 이 높은 자리에 있거나 대접받는 자리에 있지 않으셨고, 예수님은 항상 자기 자신을 낮추시며 하나님만을 이 높이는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그 삶에서 온전히 드러내 보이신 것입니다. 사랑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의 이 가장 큰 특징이 있고 그리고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다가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지 않으시는데 바로 겸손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으로는 하나님께서 하셨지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도 내가 좀 했지. 내가 아니면. 그래도 내가 조금이라도 내가 감당했지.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드러내는 행동을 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끝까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은 계속해서 쓰임 받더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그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계속해서 나를 높이려는 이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서려고 하기에 계속해서 내가 한 일, 자기가 한 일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 보이고 싶어 합니다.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무의식적인 행동과 태도로서 그들에게 드러냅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도 그 정도는 하겠다. 정말 그 사람보다는 내가 낫지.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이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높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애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이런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겸손함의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높아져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비유가 나와 있는데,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사람이 자기를 아무리 높여도 결국에는 자리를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같이 낮아진다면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시고 모든 사람 앞에서 이 영광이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는 이와 같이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나는 이렇게 낮아지고 겸손해질 능력이 없지만, 하지만 내 마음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예수님의 마음을 채우면 여러분들 가능해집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이 통로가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 내가 가지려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 그 모든 것에 대한 생각을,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완전하게 비워낼 때 비로소 예수님의 마음이 나의 안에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나에게 이와 같은 역사를 시작하지 않은 이유는 내 마음이 아직까지도 낮아지지 않았고 내 마음이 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아무것도 낮아지지 않을 때까지 나를 기다려 주십니다. 또한 내 마음이 비워지고 낮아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의 모든 바닥을 드러내십니다. 나에게 마지막 남은 자존심 한 방울까지도 다 쥐어짜내서 버려버리게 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이 레스토랑의 화려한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 들어갔지만 맨 처음에 그곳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설거지입니다. 매일매일 끝없이 쏟아지는 그릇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철저하게 낮아짐을 배우게 하시고 내 안에 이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을 계속해서 비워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후, 이 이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내 안에 나를 비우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내가 낮아질 때 예수님의 겸손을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낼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으로 세워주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고 이 낮은 자리를 즐거워하시고 내 안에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비워낼 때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시는 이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길 원합니다. 나를 낮추시며 나를 비우게 하시며 내 안에 예수님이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나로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